안녕하세요. 이번 주 설교는 제가 하는데요. 지난번에 하던 베드로전서를 이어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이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인데 이것을 이번 목장 성경 공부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그 이 장의 내용은요. 아, 이, 사실은 일 장 십삼 절부터죠. 이게 크리스찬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을 쭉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이 어디서 마치냐 하면은, 아, 삼 장 십이 절에서 그런 내용이 이제 마무리됩니다. 지금은 이제 그 내용이 이렇게 좀 세분화되는 과정에 있는 그런, 아, 본문 말씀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회 질서 안에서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할 일들, 그리고 그렇게 지켜야만 하는 이유들을 이렇게 쭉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이 뒤에 오는 내용들이, 아, 앞에 내용은 이랬고, 이제 뒤에 내용은 이 권면들을 제시하는 이유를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십일 절 보시면 나그네와 거류민 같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멀리하십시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앞에는, 앞에서 계속 나그네 이런 말씀들이 나왔잖아요. 네, 그러면서 나그네로 사시는 여러분, 이제 육체적 정욕을 멀리 하시고, 그러면서도 여러분들이 지금 이방인으로 이제 예수님 믿은 사람이니까 이방 사람들 가운데에서 행실을 바르게 하십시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행실을 바르게 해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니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거다. 그렇게 해서 근본적으로는 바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다라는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장 십일 절 십이 절이고요.
어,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쭉 보시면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제 하나하나 권면합니다. 그 이제 내용을 보자면 십사 절은 그, 음, 십삼 절부터죠. 십삼 절, 십사 절은 인간이 세운 모든, 아, 그 제도에 복종해라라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은 들어가서 이제 선한 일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러니까 무지한 사람들의, 어리석은 사람들의 입을 막아야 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그 이 크리스찬들에게 또는 아, 불이익이 되는 그런 말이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미리 그렇게 선을 행함으로 입을 막아라 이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자유인으로 살아라. 근데 자유인이 어떤 자유인이냐 하니까 하나님의 종인 자유인이다 이런 말씀을 하고요. 그게 십육 절이고, 그 다음에 십칠 절에서는 모든 사람을 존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왕을 공경하라. 그리고 이제 십팔 절로 넘어가면 하인인, 하인은 주인에게 복종하라. 그리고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성하, 선을 행하면서 고난을 당하면 견뎌내라 라는 그런 이렇게 권면들을 한 여섯 가지 권면들을 쭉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이제 하나씩 살펴보면 십삼 절, 십사 절에서 보시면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주님을 위해 복종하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사실은 참 놀라운 것은요, 이때가 네로 황제가 그 이 크리스찬들을 박해하기 시작하던 그 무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올바른 황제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 황제와 모든 제도가 세워진 그, 그것들을 복종하라라고 그렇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 뒤에 보시면 그, 어, 그 총독들은 악을 행하는 사람에게 벌을 주고 선을 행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게 하려고 왕이 보낸 이들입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황제부터 지금 악한데 그 총독들에 대해서도 아주 이 긍, 긍정적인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냐 하니까 잘 대해주는, 우리에게 잘 대해주는 권세뿐만 아니라 그렇지 않은 권세에도 복종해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을 지금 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는 그러니까 reasonable하게 말이 되게 그렇게 다스리면 복종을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복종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이 사도 베드로가 하는 이 말씀과 거의 비슷한 말씀을 아, 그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삼 장에서 합니다. 로마서 십삼 장 그 일 절 이 절을 보시면은요, 일 절은 이렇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위에 있는 권세에 복종해야 합니다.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며 이미 있는 권세들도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이, 이 당시가 그렇게 크리스찬들에게, 어, 호의적인 그런 권세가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게 참 놀랍습니다. 그죠? 그런데 보시면 이 권세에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까지 이 로마서 십삼 장 이 절은 이야기합니다. 그럼 이제 의문이 생기는 것은 그리스도인은 항상 권세에 복종해야 하는가? 이게 의문이 생기는 거죠. 아, 그 답은요, 이 항상 권세에 복종하는가? 그것은 아닙니다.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제 언급되는 부분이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게 어떤 거냐 하니까 사도 베드로하고 그, 그러니까 사도들이 그 당시에 이제 복음을 막 전하고 있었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아, 이 베드로가 그렇게 하다가 잡혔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사람, 이, 그 제사장하고 이런 사람들이 공의회에서 이 사도들을 신문합니다. 그러면서 너네들 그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지 말랬지라고 그렇게 말했는데도 왜 너희들 우리 말 안 듣고 그러냐라고 그렇게 막 힐난조로 말하니까 베드로하고 사도들이 대답하는 말이 바로 이 말이죠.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렇게 대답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대되는 것은 이미 제도로 또는 권세에 의해서 주어진 명령이라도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런 모든 명령에 모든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그 권세가 하는 일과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면은 거부할 수 있다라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이 부분이 사실은 좀, 아, 그 해석이 이게 어느, 어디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반하는가라는 그런 부분에서 또 이 많은 디베이트 되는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어, 십 계명에 어긋나는 것은 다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네, 그렇고 그 나머지 부분도 말씀에 비추어서 잘 결정하고 그렇게 해야 될 걸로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장 십삼 절을 보시면 그 복종을, 권세에 복종하는데 단서가 하나 붙죠. 인간이 세운 모든 제도에 주님을 위하여 복종하십시오. 그렇게 돼 있어요. 주님을 위하여라는 단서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 예, 쉽게 이야기하면 이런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어, 법을 어기거나 이 사회 질서에 반하는 그런 행동을 하면 복음 전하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지 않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것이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이 부분이 우리가 이제 조심해야 될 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는 행동은 사람들이 우리의 행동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 대목에서 우리가 아, 복종하는 거라는 거죠. 그렇게 되지 않을 경우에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을 아, 힐난하고 반대하고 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게 문제죠. 이 내용은 사실 십삼 절은 십구 절, 이십 절하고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렇게 제도에, 어, 이 반하게 해서 제도의 말을 안 들어가지고 고난을 당하게 되면 그것이 억울한 고난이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도 억울한 고난이다 그러면 하나님께는 영광이 돌아갈 거지만 정작 죄를 짓고 그렇게 되면 이게 아무런 자랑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말씀이죠. 그렇게 해서 결국에 있어서의 그 궁극적인 핵심은 우리가 그렇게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가 안 되는가의 문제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 십육 절을 보시면 자유함이, 음, 언급됩니다. 그죠? 여러분은 자유인으로 사십시오 하는데 이 자유라는 것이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내가 원하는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을 자유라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의 자유는 하나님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사는 자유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 자신을 드릴 수 있는 자유, 그 자유함을 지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을 보시면 십칠 절에서 모든 사람을 존중하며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 차별을 하는 것이 당연시되던 그 시대인데도 우리 성경은 분명히 모든 사람의 구별이나 차별이 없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왕을 공경하라 이렇게 돼 있죠. 예전에는 왕이지만 지금은 어떻게 되냐? 지금은 이제 이 나라의 지도자로 선출된 사람, 예를 들면 뭐 대통령이나 미국 같으면 또 주지사나 이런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존중하는 것이 왕을 공경하는 것과 같은 의미로 같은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팔 절로 넘어오면 이제 대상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하인으로 있는 여러분, 그래 돼 있죠. 아, 여러분, 이 당시에 이 하인으로 번역되는 이 단어는요, 노예 또는 종으로도 번역될 수 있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 종 중에서도, 종, 노예 중에서도 자기가 어떻게 일을 하면서 돈을 벌고 재산을 모으는 것이 허용된 그러한 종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종들한테도 이제 사도 베드로가 뭘 하냐 하니까 주인에게 복종하라고 합니다. 이 사실 이 종이나 하인들은 복종하는 것이 요구되는 마땅한 그런 사람들인데, 그런 사람에게 복종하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그렇게 안 해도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 말씀은 뭐냐 하니까 이 복종이라는 단어에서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어, 성경에서 순종과 복종이라는 단어가 우리 한글 성경에 특별히 이 새번역에서는 조금 이렇게 혼동되면서 사용되는데요. 아, 이, 이때 이 복종이라는 단어는요, 영어로 이야기하자면 오베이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에베소서 자녀들한테, 에베소서 육 장에서 자녀들에게, 부모에게 복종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때의 복종은 오베이입니다. 근데 이때 지금 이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 나오는 이 단어는 오베이가 아닙니다. 영어 성경을 보시면 어떤 말이 나오냐 하니까 submit 또는 be subject to라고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게 어디서 나오냐 하니까 여러분 그 에베소서 오 장에서 아내 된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라고 할 때 이 순종이라는 단어가 영어로 submit이라는 단어로 번역이 됩니다. subject to 이렇게. 이게 뭐냐니까 명령에 할 수 없이 따라가는 걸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존중해서 따르는 의미가 포함된 단어가 이 지금 여기에 사용되어 있는 그 헬라말 단어가 히, 아, 휴포타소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 단어를 번역하면 이 명령을 자발적으로 따르는 그런 의미가 포함됩니다. 근데 자녀한테 부모에게 복종하십시오 할 때 그때 obey라는 단어로 나오는 거는 그 히브리 말, 아, 헬라 말로는 휴포아쿠오 이렇게 해서 그것은 그냥 명령이 주어지면 따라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요 지금 하인한테 두려운 마음으로 복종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은 명령이 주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따르는 것이 아니라 주인을 공경하고 주인을 존중하는 의미로 그렇게 자발적으로 따라가라라고 하는 그 의미가 지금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남편에게 순종하는 아내에게 요구되는 그때 사용되는 단어하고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십구 절, 이십 절을 보시면 고난을 당하는 이, 이유들을 조금 이야기하는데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는 죄를 지어서 고난을 당하는 경우가 있고, 하나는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는데 베드로는 이것을 아름다운 고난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짓고 고난을 당하지 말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의롭게 아름다운 고난을 겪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두 가지다. 하나는 아름다운 것, 하나는 아름답지 않은 것. 죄를 지은 것, 죄를 짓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지금 구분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절부터는, 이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죠. 바로 이것을 위하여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게 뭐냐 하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는데 그 예수님이 고난을 당하신 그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고 우리는 거기에 따라야 한다라는 그것을 지금 이 이십일 절이 이야기하면서 이십이 절 이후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안에서 한 가지 그 설명을 하자면 이십사 절에 그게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자기의 몸에 몸소 지시고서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하지 않고 나무에 달리셨다라고 하는 이것은 상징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무, 그러니까 십자가가 연상되기 때문에 이제 십자가라는 의미를 아시겠지만 이때 나무는 또 무슨 의미가 있냐 하니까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신명기를 여러분 보시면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뭐라 그러냐 하니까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저주받은 사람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을 뒤에 이렇게 이십일 장 이십삼 절 뒷부분에 나무에 달린 사람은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저주를 받고 돌아가셨다라는 그런 쪽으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게 뭐냐 하니까 우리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저주받은 죽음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인데 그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받으신 분이 예수님이다라는 그 말씀으로 지금 이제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 연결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나무에 달리셨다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는 거죠. 아, 그 이 말씀은 또 뭐하고 연결되냐 하니까 그 로마서 육 장 육 절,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하고 또 연결됩니다. 왜냐 하니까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그 죄를 짓던 저주받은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다라고 이야기하는 말씀이 로마서 육 장 육 절이고요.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그 갈라디아 이십이 장 이십 절도 같이 그러죠. 우리는 옛사람은 죽었고 우리는 지금 예수를 믿는 믿음 안에서 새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간다. 믿음 안에서. 그죠? 그러니까 지금 사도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부분이 그 저주의 사, 삶을, 저주의 옛사람은 죽었고 이제는 하나님 예수님 안에서 그렇게 우리가 새 사람으로 살아간다라는 그 부분을 지금 이야기하시면서 지금 나무 이렇게 강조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죄에는 죽고 의에는 살게 하시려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부분까지 아, 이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그 말씀으로 아, 설교를 하려고 그러고요. 여러분들도 이 부분 가지고 목장 식구들과 목장 성경 공부 시간에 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